예, 안녕하십니까. 유진산업개발입니다. 오늘은 화성에서 가장 핫한 화성 H테크노밸리 일반 산업단지 승인 고시 현장에 도착해 있습니다. 산업단지 일반 예정지로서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 요당리와 신항리 일원으로 면적은 73만 6,037제곱미터이며 평수로는 22만 2,640평에 달하는 산업단지가 조성될 현장 위치입니다. 산업단지 지정 목적은 반도체 첨단 부품과 장비산업 국산화 추진 및 친환경 미래 자동차 성장 기반 마련과 화성시 서남부권 낙후 지역 및 산업 첨단 거점 구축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를 창출하고 산업 입지 공급 확대로 지역 내 첨단 산업 수요에 대응하고 난개발 방지 및 계획적 개발을 유도하기 위해서 지정 고시가 되었습니다. 산업단지의 사업의 시행자로서는 H테크노밸리가 시행자가 될 것이고, 주소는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상신하길로 326에 위치하고 있는 곳에 산업단지 시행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산업단지의 개발 기간 및 개발 방법은 고시일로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 이며 개발 방법은 민간 합동 개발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지금 이렇게 요당리 일대 일원으로 와서 해당 위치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멀리 마켓컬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켓컬리와 그 앞에 보이는 곳이 화물들의 거점 터미널인 경동 및 일반 택배 회사들이 모여서 화물 터미널, 그곳에서 화물을 받고 나가는 곳이면서 멀리 보이는 아파트는 청북 신도시, 그리고 지금 요번에 새롭게 카고 크레인, 타워 크레인이 서 있는 곳이 평택 물류센터이며 R&R 물류센터는 지금 거의 막바지 공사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서 이렇게 양감 요당리에서 향남 택지까지의 거리는 매우 근접한 거리로서 출퇴근이 용이하게 생각되며, 또한 저희 향남 구문천리와 4km밖에 되지 않는 거리에 H산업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